정리대장 척척문어. 후루룩 쾅! 거북마을이 갑자기 크게 흔들렸어요. 지진인가 봐. 지진은 다시 잠잠해졌지만 장난감 백화점 안은 뒤죽박죽. 물건들이 마구 섞여버렸어. 이걸 다 어떻게 정리하지? 장난감 가게 주인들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소식을 들은 척척 문어는 가방을 챙겨 들고 눈 깜짝할 사이에 슝 날아갔어요. 장난감 백화점으로 출동! 가방에 뭘 넣었을까?
한번 보자.
그럴까? 어쩌면 좋아. 걱정 마세요. 정리는 나에게 맡기세요. 척척문어는 가방에서 깨끗한 장갑을 꺼내 착착착 8개의 다리에 재빠르게 끼웠어요. 아까 가방 속에 있던 게 장갑이었나 봐.
장갑이야 이게? 장갑이야 이게?
걱정 마세요. 척척문어 씨, 공들이 대굴대굴 굴러다녀요. 아이고, 아야! 공 가게 주인이 꽈당 미끄러졌어요. 오, 괜찮으세요? 척척문어는 긴 다리를 휙휙 빨간 공부터 모았어요. 빨간 공은 빨간 공끼리, 노란 공은 노란 공끼리, 초록 공은 초록 공끼리 모았지요. 같은 색깔끼리 모아놓으니 원하는 색깔의 공을 한 번에 딱 찾을 수 있겠어요. 공 가게 주인은 정리된 공을 보고 실룩셀룩 춤을 추었어요. 그때 가게 안으로 엄마 거북과 아기 거북이 들어왔어요. 우리 아기가 좋아하는 별무늬 공이 있나요? 별무늬요? 잠시만요. 공가게 주인이 두리번거리자 척척문어가 다시 긴 다리를 휙휙. 별무늬 공 찾기는 나에게 맡기세요. 휙휙.
척척 문어는 이번에는 같은 무늬끼리 모았어요. 별무늬는 별무늬끼리, 줄무늬는 줄무늬끼리, 동그라미 무늬는 동그라미 무늬끼리 척척. 우와, 진짜 빠르네요. 아기 거북은 초록색 별무늬 공을 골랐어요. 어디에 있어? 초록색 별무늬 공?
여기, 여기, 땡, 여기.
응.
또 어딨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척척문어 씨, 물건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번에는 탈 것 가게 주인이 척척 문어에게 부탁했어요. 네, 정리는 나에게 맡기세요. 가게 안에는 자동차, 비행기, 배가 뒤죽박죽. 척척문어는 긴 다리를 휙휙 자동차부터 모으기 시작했어요. 자동차는 자동차끼리, 비행기는 비행기끼리, 배는 배끼리 척척.
엄마, 나 옥토넛 장난감 조금 갖고 놀았어.
알았어. 같은 종류끼리 모아놓으니 손님들이 물건을 찾기 쉽겠어요. 그때 아빠 거북과 꼬마 거북이 들어왔어요. 얘네들은 뭘 살까?
자동차.
그럴까? 생일 선물로 뭘 사줄까? 아빠, 소방차랑 경찰차 갖고 싶어요. 같은 종류끼리 모아놓으니 물건 고르기에 딱 좋네.
나는 구급차, 소방차, 경찰차, 비행기, 배 갖고 싶어요.
그래요? 오늘 엄마가 뭐 사줬어요?
옥토넛 장난감.
그리고 또 어떤 거 사줬어? 어떤 트럭 사줬지?
경찰차.
그치, 경찰 트럭 사줬지, 그치? 이게 다 척척 문어 씨 덕분이에요. 척척 문어가 정리를 잘한다는 소문은 바다 전체에 퍼졌어요. 척척 문어를 찾는 전화가 계속 따르릉 따르릉. 아휴, 어떡하지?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그때 누군가가 똑똑. 문 밖에는 10개의 다리를 휘저으며 오징어가 씩 웃고 있었지요. 척척문어 씨, 내가 도와드릴게요. 끝.
여기 읽어줘.